자, moment 어떤 순간, 내가 열었던 순간, 편지를 acceptance 수용? 이건 무슨 소리지? 합격을 했다는 소리를 하는 거지. 원래 뜻은 수용이지만 그러니까 그 학교에 합격했다는 소리입니다. 자, 내가 걸어가면서 mailbox로부터 이렇게 걸어오면서 내 심장이 지금 간 게 아니라 mailbox에서 우편함에서 이제 집으로 들어오는 상황이죠. 내가 나의 심장이 was beating 뛰고 있는 중이었다. 부사라고 좀 써놓을게요. 앞에 동사 꾸며주고 있으니까. 형용사 쓰면 틀려요. 자, 내 손 안에 내가 held 갖고 있었다. 편지 대학으로부터 온. 자, 여기 애들이 where를 많이 쓸 텐데 where 쓰시면 안 되고 여기는 지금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 뒤에 가서 보면 apply to의 전치사가 이렇게 살아있잖아. 그지? 자, 요건 이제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잘 보세요. 내가 지원한 학교죠. 지원한 거는 내가 편지를 갖고 있는 건 과거지만 내가 지원한 거는 분명히 대과거에 지원했겠죠. 또는 과거 완료에 지원을 했을 겁니다. 요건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요걸 바꿨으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To which 이렇게. 그죠? 이 to가 앞으로 날라올 수 있잖아. 그지? 요 to를 앞으로 보내서 그리고 뭐라고 쓸 수 있어? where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where를 쓸 때는 그 뒤에 to가 있어서는 안 되겠지, 당연히. 오케이? 알고 있는 문법이죠. 어, 알아두세요. 이거 나옵니다. 만약에 to가 빠져 있다. 그럼 where이고. 알겠죠? to가 있다. 그럼 which예요. 물론 that도 되겠죠. 근데 이건 안 되지. to that은 안 되죠. 관계대명사 that 앞에는 전치사 쓸 수 없으니까. 자, 내가 생각했다. that이 생략됐고 내 성적이 였다라고. 무슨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enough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지. 어순을 조심하시고. 좋았다. 충분히 cross할 정도로 합격할 정도로가 되겠죠. 이 정도는 라인을. 그러니까 합격의 의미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의 application letter가 그럼 뭐라 지원서 또는 뭐 자기소개서까지 지원서 정도 합시다. 자기 편지니까 자기소개서로 할까? 이런 자기소개서가 였는데 written 잘 쓰여졌습니다. 입학원서라고 해도 좋고 학종의 거라고 생각해도 좋고. 자, 하지만 였나? 이것이 그 application letter가 였나? 충분했나? 약간 의심하고 있네. 내가 잠을 못 잤습니다. 윙크라는 거는 깜빡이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숨도 잠을 못 잤다. 알겠죠? 그죠? 그 소리입니다. 그 다음.
내가 주의 깊게, 요게 tear라는 단어가 아니라 tear가 눈물이잖아. 근데 tear라고 읽을 수 있어요. 그럼 동사입니다. 그럼 뭐냐 하면 찢다예요. 찢다. 내가 조심스럽게 찢었다. 찢어서 종이를 살펴봤다는 거죠. 봉투 안에 있는 편지 내용을 살펴봤다. 그지? 살펴볼 때, 살펴보면서 편지가 천천히 emerge도 되게 중요한 동사, 일형식 동사. 그 일형식 동사가 왜 중요하냐면 be동사 피피로 쓰면 틀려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애들이 여기다가 이걸 집어넣으려고 그랬거든. was. 편지가 천천히 출현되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was 집어넣으시면 안 됩니다. 뭐 다른 말로 쓰면 appear랑 같겠죠. 나타났다니까. appeared. 자, opening phrase와 함께 그 편지 윗부분에, 알겠죠? 그죠? Opening phrase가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It is our great pleasure. 아, 합격이란 소리죠. 기쁨이라 그랬으니까. 내가 shouted 소리 질렀다. With joy 기쁨과 함께. 내가 합격했다를 in으로 쓴 거죠. 다르게 쓰면 뭐지? I'm accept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되지? 오케이. 자, 내가 held 잡고 있으면서, 편지를 잡으면서 내가 만들기 시작했다. Begin 다음에는 ing를 써도 상관없고요. 멋진 아, 판타지 환상을 상상을 해봤다. 멋진 상상을. 내 대학생활에. Far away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도시에서. 지금 이 친구는 뭐라 그래야 돼? 뭐 도시에 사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얘가 합격하는 대학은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